네, 진짜 이제는 마지막을 향해 가겠습니다. 저 뒤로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엠비씨 김재경 기자 먼저 질문 듣고 듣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엠비씨 김재경입니다. 일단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이번 한미정상회담 정말 잘 진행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고요. 어, 보면은 이번 한미회담이 우리가 방어적인 입장인 건 맞는 것 같아요. 뭐 방위분담이라든지 농축산물 개방이라든지 그런 요구들이 워낙 거세기 때문에. 그런데 그 대통령님께서 좀 욕심이 많으실 것 같고, 그래도 우리가 미국에서 얻어와야 될 것들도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지난 관세 협상에서 마스다 프로젝트 같은 거는 우리로서도 괜찮은 그 소득이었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런 것들이 뭐 경제 분야라든지 뭐 북한 문제도 있을 수 있고, 대통령님께서 조금 지금 구상하고 계신 우리가 얻어올 것들을 조금 구체적으로 몇 개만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건 양해를 좀 부탁드립니다. 그건 뭐 구체적으로 얘기할 부분을 지금 얘기를 하면 속된 말로 김이 좀 셀 수도 있고 또 기대가 너무 높아졌다가 실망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말, 말씀 자주 드립니다만 우리는 말보다 실천과 결과로 증명을 하자.
네. 네.
이 말을 많이 하니까 나중에 그게 다 부담이 돼가지고 별로 도움이 안 되더라고요. 조금만 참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 먼저 아까 문화일보 나윤석 기자께서 손을 쳐왔는데.
안녕하세요. 대통령님, 문화일보 나윤성입니다. 너무 고생 많으시고 오늘 이렇게 간담회 해줄 줄 알았으면 제가 좀 더 차려입고 왔어야 되는데 너무 편하게 입고 와서 죄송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네.
예.
아니 우리 대통령님 그 관세 협상 직후에도 그렇고 이번 이제 순방 앞두고도 좀 중력을 키워야겠다 이런 말씀 이제 주셨는데 이제 대통령님 평소에는 이제 항상 이제 흔들림이 없으실 것 같은데 그 두 번의 이제 말씀 드리면서 뭔가 이제 국가의 최고 지도자로서 인간적인 고뇌를 이렇게 한번 집중력 있게 이제 드러내신 거구나 이런 느낌이 들었는데 조금 이제 그 부분 관련해서 가장 어렵고 이제 대통령의 고민과 고뇌를 깊게 만들었던 부분이 어떤 것인지 조금 덜 구체적으로 <laughs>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그리고 하나만 더 여쭙겠습니다.
네.
어차피 우리 정부 임기는 오 년이고 이제 국민 여론 지지율이라는 이름으로 국민에 나오는 국민 여론은 매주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일희일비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다만 지금 조금 여러 가지 이유로 조금 하락하고 있는 분위기도 없지 않은데, 이번에 이제 방미 성과 너무 좋으셨고 또 이 에너지가 미국까지 이어지면 또 이제 또 반등의 동력이 생길 것 같기도 한데 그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도 다 아시지 않습니까? 최근에 지지율 여론조사가 왜 그런지는 그 국민의힘 전당대회 하잖아요. 상당 부분이 거기에 아마 영향을 받지 않았을까 생각도 합니다. 물론 뭐 제가 하는 국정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 일각에서 어, 상당히 비판적 시각을 가진 것도 어, 인정하죠. 뭐 없다고 할 수 없을 것 같고. 그러나 언제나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정치라고 하는 게 어떤 표현, 아니면 포장 이런 걸 잘해서 일시적으로 좋은 평가를 받는 것도 물론 의미 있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대한민국이 좀 더 나은 나라로 바뀌고 이 대한민국에 터져와 살아가는 우리 국민들의 삶의 조건이 더 개선돼야 진짜 좋아지는 거 아닙니까? 저는 그게 결국은 국민 지지율로 최종 평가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국민들의 삶의 조건을 더 낫게 만들어 놓는 거죠. 그 과정에서 진복은 있겠지요. 결국 강물이 흘러서 바다로 가야 되는데 그 흐름을 잘 유지를 한다면 그 과정에 뭐 가끔 태풍도 불고 뭐 풍랑도 일고 뭐 계곡을 지나다 보면 물살이 거칠어지기도 하고 할 텐데요. 거기에 너무 연연하면 판단이 흐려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저도 사실은 뭐 객관적으로 나타나는 국민들의 지지도라고 하는 게 나쁘게 변하면 기분이 좋을 수 있습니다. 저는 사실 여러분들이 여론조사라고 하는 지표를 보고 아시는 것만큼 저는 빨리 하는 길이 있어요. 저한테 엄청나게 문자 메시지들이 옵니다. 아, 대통령님 그러실 줄 몰랐어요. 뭐 이렇게 꽤 여러 개가 오면 그 위험한 거예요. 예, 그런 데서 우리도 알 수가 있죠. 그러나 그거조차도 다 감안해서 겪어야 될 과정이면 감내하고, 또 정치라고 하는 게, 국정이라고 하는 게 그냥 인기 끌려고 자기한테 유리하게만 만들면 그 살림이 제대로 될 리가 없지 않습니까? 아, 그런 경우가 많아요. 저라고 뭐 인기 끌기 위해서 적절히 포장하고 상대한테 막 퍼주고 그러면 다음 상대가 미사여구로 칭찬해주고, 아, 그러면 인기는 올라가겠지만 골병 들겠죠, 국민들. 그러나 그 골병 든 건 나중에 알게 됩니다. 그렇게 만들 수가 없지 않습니까? 어쨌든 그런 점에 대해서 이해, 이해, 이해를 부탁드린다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예를 들면 조세제도 개편 문제나 이런 것들도 사실은 그냥 세금 많이 내는 건 누가 좋아하겠어? 세금 없는 거 제일 좋죠. 그래서 막 세금 없애주겠다고 하면 인기 있어서 결국 그러다가 나라 살림이 망가지기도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거다. 국력을 키우자는 얘기를 왜 그렇게 하느냐. 뭐 그걸 어떻게 다 얘기를 하겠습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그런 생각을 하죠. 대한민국의 국력을 키워야 진정으로 대한민국이 국민의 삶을 제대로 보장하고 더 나은 삶을 만들 수 있겠다. 국가가 부강해야 국민도 더 행복해질 수 있겠다. 행복할 조건을 더 쉽게 만들 수 있겠다. 그 생각을 지금 이 순간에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노력해야죠.
네, 이제 진짜 마무리, 진짜 더 할, 그런가요?
아, 진짜 더 하세요. 아니 뭐 지금 이, 이분들이 열두 시간 앉아서 가야 되는데
아, 네. 저 그럼 그냥 허락 받았습니다.
편하게 하세요.
네, 한국일보 이성진 기자 먼저 질문 받겠습니다. 네.
제가 혹시 시간이 지나서 집중력이 떨어지는 바람에 사고를 치면은 봐줄, 봐줄 거죠?